아, 교회를 영어로는 뭐라고 부르죠? 예, church라고 부릅니다. 아, 독일어로는 아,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Kirche라고 그렇게 부르고요. 아, 스페인어로는 Quirca라고 부릅니다. 이 단어들은요, church, 뭐 Kirche 이런 단어들은 다 아, 헬라어에서 왔는데 헬라어 단어인 어, 키리케라는 단어에서 이제 파생되었습니다. 근데 그 뜻은 원래 주님께 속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라틴어로는요, 어, 교회를 에클레시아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스페인어 교회들 보면 어, Iglesia 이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불어로는 Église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들은 역시 헬라어에서 왔는데 헬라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이렇게 합쳐진 단어인데 밖으로라는 뜻을 가진 에크라는 단어와 전치사와 또 부르다라는 동사인 칼레오라는 두 개의 동사가 이렇게 만나서 에크, 칼레오, 그래서 에클레시아라는 그러한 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뜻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밖으로 불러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택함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클레시아라는 이 명칭은요, 사실은 어, 교회에만 특별히 쓰는 그러한 단어가 아니고 고대 그리스에서 어, 직접 민주주의 정치를 하는데 그 참정권을 가진 자유민들의 그 정치적인 공동체를 그 그리스에서 에클레시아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어쨌든 이 교회에 대한 이 두 명칭을 보면 사실 교회는 건물은 아닙니다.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의 모임인 것을 이 명칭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보다는 공동체라는 단어를 쓰는 걸 더 좋아했다 그래요. 그래서 독일 교회와 가까운 그런 관계가 있는 교회들이 영미 문화권 같은 그런 교회에서는 이 라, 독일어인 키르케에서 온 명칭을 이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사용하는 우리들도 교회 그러면 이제 에클레시아보다는 church가 확 떠오르죠. 그래서 우리가 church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보면 어, church라는 단어보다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더 성경적인 그런 단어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교회를 church라고 부를까요? 에클레시아라고 부를까요?
예, 에클레시아라고 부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용어를 제일 처음 사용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나오는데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베드로의 신앙을, 신앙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때 그 교회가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반석이라는 단어가 오해를 이제 낳게 했죠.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의 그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그를 칭찬하시고 나서 그 이름을 시몬에서 뭘로 바꿔주시죠? 베드로로 바꿔주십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라는 이름의 뜻이 바위, 뭐 돌, 반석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교에서 그 천주교라고 하죠. 로마교에서 주님께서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했던 그 반석을 베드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주교가 베드로의 후계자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로마 주교의 그 우월성을 강조한 것이 로마의 교황 제도입니다. 그래서 자기 로마의 주교를 교황이라고 부르고 교황이 교회의 머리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반석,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실 때 그 반석은 베드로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 이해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은 그 혼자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혼자서 자기 대답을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넌 물으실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너희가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물으신 것이 아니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라는 것을 물으신 거예요. 그때 제자들의 대표로 베드로가 제자들의 생각을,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제자들의 생각을 대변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의 대답은 곧 누구의 대답이에요? 제자들 전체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라는 이름은 남성 명사일까요? 여성 명사일까요? 베드로가 남자였으니까 당연히 <laughs> 남성 명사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하실 때 그 반석은 여성형 명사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려고 하셨으면 그 반석을 남성으로 쓰셨을까요? 여성으로 쓰셨을까요? 남성으로 쓰셨겠죠. 여성으로 쓰셨을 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베드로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의 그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오늘 본문에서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이렇게 말할 때 이 말은 곧 제자들, 즉 사도들 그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과 이렇게 상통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둘 다 무엇 하는 직책이냐면 계시를 전달하는 직책입니다. 예. 사도들의 하는 일은 전도를 하는 것도 사도들이지만 성경에 보면 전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전도하는 사람들을 다 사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사도들은 계시의 전달자입니다. 역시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듣고 또는 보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들과 선지자다 라고 말할 때 의미하는 바는 바로 그들이 우리에게 전달해준 하나님의 계시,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죠. 그래서 사도들은 신약 성경을, 선지자들은 구약 성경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거 기초 성경 공부하면서 다 외우라 그랬는데 다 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누구에 대하여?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때 내, 내는 바로 예수님이죠. 이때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것인데 구약 성경이 기록하고 지시하고 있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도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 성경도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의 주제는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따라서 사, 사도들과 선지자들이란 곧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교회, 건물이 아닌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모임은 바로 예수님과 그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기초는 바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교회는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잘 생각하는 것처럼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모임, 즉 공동체로서의 성전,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그러면 우리는 모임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동시에 그런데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개개의 성도들이 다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완전한 하나님의 교회, 성전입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로서 여러분들이 성전의 성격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그러면 두 가지 성격이 있어요. 공동체의 성격과 개인으로서의 그러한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교회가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교회가 세워지는데 교회가 세워지는 그 교회는 <clears throat> 두 가지 교회가 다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공동체로서의 교회가 세워져야 하고 동시에 개인으로서의 교회가 완전히 세워져 가야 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 사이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주님이 그 제자들과 주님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포도나무의 가지의 관계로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그의 제자들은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제자들에게 주님 안에 거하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주님도 제자들 안에 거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설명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이 상호 내주의 관계를 주님께서 아주 강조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사는 게 도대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 살고 예수님은 우리 안에 살 수 있을까요? 이 공간적 개념을 사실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이 포도나무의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오해가 발생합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게 뭘까? 그러면 다시 유대인 그 율법 시대로 돌아가서 유대인이 행하던 것처럼 철저하게 율법을 준수하면 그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일까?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적인 그런 행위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변화되어서 그 존재의 변화로부터 오는 삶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먼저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야 돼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에서부터 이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신비한 방식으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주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실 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말씀하시면서 니고데모에게 넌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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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우리의 감각으로 바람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지만 바람은 그냥 부는 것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오셔서 우리 안에 좌정하실 것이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우리의 옛사람을 죽게 하고 그 주의 말씀이 우리 자아를 주관하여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주님이 말씀하신 계명 지키는 것이죠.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일들을 그저 율법적으로 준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 말씀이 모든 삶을 주관하여 우리의 삶이 종교적 도덕적 삶뿐만 아니라 그 외 모든 삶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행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이야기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습니다. 그러죠. 베드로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너희가 무슨 말을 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라. 너희가 만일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렇게 요구합니다. 종교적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순간순간의 모든 삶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사는 것이 교회인 우리들의 모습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혀 종교적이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일상의 삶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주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안에서 하는, 세속적으로 보이는 그러한 일들을 할 때에도, 심지어는 우리가 오락을 하고 우리 육체를 즐겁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할 때에도 주님의 말씀 순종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는 것이죠.
교회는 우리들의 갖춰야 될 그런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뿐만 아니라 공동체로서의 교회도 예수님 안에서 세워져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면 문제가 많은 교회였지요. 시기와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나는 게바에게 속했다. 이 게바는 베드로를 말하는 거예요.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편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내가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다 그래요. 터는 하나밖에 없다. 그런데 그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만이 교회의 터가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요, 세속적인 학문에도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당대의 유명한 철학자들, 그 에피큐로스 학파 그리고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과 함께 바울이 논쟁을 벌입니다. 그런데 그 당대 철학자들이 바울에게 뭐라 그러냐면 어, 그 말쟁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논변이 얼마나 강하고 또 말을 잘했는지 그 당대의 철학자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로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와 그의 십자가가 유대인들에게는 얼마나 거리끼는 것이고 또 헬라인들에게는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해 보이는 것인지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을 충분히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지혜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말로 사람들을 설득하여서 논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야기하죠. 나는 말할 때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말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 바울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나는 자랑할 것이라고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만 이야기해요. 그리스도만 말해요. 그의 십자가만 이야기합니다. 그의 말뿐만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죽으신 것 외에는 보여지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와 그의 말씀 위에만 세워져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가요, 점차 예수는 희미해지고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갑니다. 영원히 존재하시는 초월자이시면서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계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들의 삶 하나하나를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스도와 성령에 대한 믿음이 희미해져요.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세계 속에 들어와서 오셔서 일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모임이 되기보다는 점차 점차 사람을 위한 장소로 변해가고 있어요. 교회의 목적이 예수님에게 있지 않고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져 갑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 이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런 것보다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에 민감해져요. 예수님이 목적이 되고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우리의 본성을 거스리는 그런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죄된 본성이 찔림을 받고 우리는 예배 때마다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하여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는데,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 시대의 선지자들이 여호와 멸시하는 자들에게 너희가 평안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평화를 선포하고 또 자기 마음이 강팍하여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며 사람들에게 평화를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교회가 그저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들, 마음에 위로를 주는 이야기들, 평안을 말하는 것, 그런 걸 좋아합니다. 교인들도 그렇죠. 교회 왜 가십니까? 은혜 받으러 갑니다. 그래. 내가 뭘 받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교회 은혜 받으러 오시는 건 맞는데요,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본성을 즐겁게 해주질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본성을, 죄된 본성을 괴롭게 만들어요. 그런데 성장주의, 번영주의에 물들어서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되어가고 있죠. 그런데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 기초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우리 죄를 구속하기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동정녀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하늘에 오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성경이 전하는 예수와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우리 교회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목표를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예수로 인하여 완전히 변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에 사로잡혀서 그저 세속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예배 때만 성경책 들고, 요즘엔 성경책들도 안 들고 오시더라고요. 교회 한번 나왔다가 밥 먹고 집에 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거, 성경 좀 읽고 밥 먹을 때 기도하는 거, 그런 종교적 행위들로는 우리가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구제할 때 돈, 돈을 좀 보태고 봉사활동에 좀 참여하는 것, 그런 도덕적 행위들로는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느 부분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가장 세속적인 부분에서도 그리스도가 드러나도록 사는 것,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이 우리들 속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와 주의 말씀이 우리를 주관하고 섭리하는 삶이 우리들 속에 이루어져서 우리가 교회임을 증거하며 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믿음의 공동체인 공동체로서의 우리 주춧돌 교회가 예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그 말씀 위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앙하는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함께 모여 신앙하는 목적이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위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보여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장을 목적으로 하는 교회가 아니라, 저도 우리 교회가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 깍깍 차고 넘치고 막 터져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장을 목적으로 하는 교회가 아니라, 그래서 사람을 즐겁게 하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하여 세속적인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우리를 노출시키고 말씀에 따라서 참된 예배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주춧돌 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